그럼 동명사의 나열은 어디에 걸리는 거야? 여기에 걸리는 거죠. 그치? 여기에. of에. 그러니까 프라이버시를 잃지 안, 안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 없이 이렇게 걸리는 거죠. 동명사에서 나열이 하나는 수동으로, 그리고 얘가 능동으로 잃는 거니까 이때는 능동 동명사를 쓴 거고, 얘가 수동으로 당하는 거니까 수동 동명사를 쓴 거예요. 상관없어. 동명사의 격만 같으면 되는 거야. 격. 그래서 지금은 삼 번 문제는 동명사에 대한 태를 물어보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C번이 틀렸고요. 자, 사 번. 비록 교수 그랜트의 수업은 보통 run over 오십 분의 시간 이상을 달렸어. 음, 내 얘기는 아니고, 그치? 이 얘기는 뭐예요? 원래 수업 시간이 오십 분이야. 그치? 이때 S 쓰면 안 되는 건 알죠? S는 절대 쓰면 안 돼요. 수사가 하이픈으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 단수로 쓴다. 어. 그러면 과거고, usually는 종종이죠. 종종, usually. 어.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하는 거 맞죠? 빈도부사니까. 음. 자, 그러면 부사절이 여기서부터 이까지네요. 자, 그의 학생들 중 어떤 누구도 object, 자동사로 쓰이면 뭐야? 반대하다죠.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여기 또 동사가 있죠. 과거 동사. 이렇게 연결이 되고, 이 동사는 although에 걸리는 동사고, 이 동사는 주절의 동사죠. 주절의 동사인데 여기 접속사가 있으면 주절은 안 나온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접속사가 없어야겠죠. B번이 틀렸습니다. 그의 학생 중 어느 누구도 ever 지금껏 반대하지 않았다. 얘네 학생들은 참 착한 학생들이네요. 그죠? 우리는 뭐만 하자 그러면 별로 즐거워하지 않는데. 자, 다음 문제.
자, 이제는 자, 보자. 훨씬 더 적은 수의 sperm whale 하면은 향유 고래예요. 고래가 보여졌다. 고래가 보는 게 아니라 보여진 거고, 복수니까 수일치했고, 어디에서? 대서양에서 올해 작년과 비교했을 때, 작년과 비교해서. 자, 보자. 무엇 무엇과 비교해서. 자, A를 B와 비교한다는 거야. 그 비교하는 건 능동이죠. 그치? A와 B를 비교하는 거니까 비교하는 건 능동인데 그것은 의역해서 능동인 거죠. 사실은 이렇게 쓰죠. as나 when이 나오고 compared with를 쓰죠. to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네, 과, 네, 피피 써야 돼요.
어.
Comparing to란 말 없어요?
어?
Comparing to나 with는 없어요.
Comparing 비교하면이죠. 그치? 근데 실질적으로 의역해서 비교하는 거지 비교가 되어지는 거지. A와 B는 서로 비교가 되어지는 거니까 수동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봐봐. His brother, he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그의 형과 비교했을 때 그는 더 잘생겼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해석은 능동으로 되는 거예요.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비교가 되는 거니까 피피를 써야 되는 거죠. 이때 as나 when이 생략되는 겁니다. 그럼 아, 앞에 as나 when이 생략이 됐다면 he, is가 생략이 된 거죠. 얘랑 같으니까 생략이 된 거죠. 비동사 생략되면서 피피 돼야겠죠. 능동은 compare A with B잖아. A with B, to B잖아. A를 B와 비교하는 거죠. 어떤 누군가가. 그럼 얘네들은 비교가 되어지는 거잖아. 하지만 해석은 비교해서라고 해석을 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compared라고 써야겠죠.
작년과 비교했을 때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올해. 자, 다음에 어, 지금은 이제 작년과 비교했을 때 비교급이고, 일단은 파는 비교급 강조부사고, 그래서 비교급 썼고 few를 썼으니까 복수명사 나와야겠죠? 그래서 s 붙였고 별 문제 없죠? fewer도. 그치? 왜? 왜? 됐나? 음. 음. 됐죠? 육 번. 자, 북한의 핵 문제는 문제가 아니네. 뭐야, 문제인데. 자, 다음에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죠. 음. 이렇게 해서 주격관계대명사. 해결돼, 그 문제가 해결하는 게 아니라 해결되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수동태도 맞는 문장이죠. 해결되어집니다. 단지 only가 전치사 구를 꾸며주고 있죠. 그치? 음. 단지 협상을 통해서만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문제는 아닙니다. 자, 뭐 없이 take into account 또는 take into consideration. 무엇 무엇을 고려하다죠. 다른 플레이어들을 고려했을 때, 이때 플레이어는 운동선수는 아니겠죠. 그지? 그러니까 북한 지역 주변에 있는 다른 나라들이죠. 협상하는 플레이어들이겠죠. 어, 그 지역에서, 그러니까 북한 지역에 있는 그런 나라들을 고려하지 않고서, 고려하지 않고서 뭔가를 고려하는 거죠. 고려되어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taking이라고 써야겠죠. 자, 다른 나라들을, 그 지역에 있는 다른 나라들을, 그 지역은 그러면 이런 지역이겠죠. 북한이라기보다는.
그러면 한반도의 안정성은 깨지기 쉽다. 이 형식이니까 형용사 쓴 거고, 그치? 음. 깨지기 쉽다. 얘가 주어고, 별 문제 없죠? C번이 틀렸네요. Take into account, 무엇 무엇을 고려하면, 그죠? 됐나? 어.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을 고려해야 한반도의 안정성이 깨지지 않는다는 말이죠. 자, 다음. 자, 칠 번은 경희대 기출문제입니다. 프랑스 문화부 장관이 promote, 추진했다. 뭐를? 법을 추진했다는 얘기는 뭐야? 법을 만들어서 법의 통과를 추진했다는 얘기죠. 그 법은 뭐 하는 겁니까? 그 법은 요, 아니, 여기서. 요구하는 거야. 법이 요구되어지는 거야? 요구하는 거야? 문화부 장관이 법을 통과시키려고 해, 만들어서. 그러면 문화부 장관이 요구하는 거죠. 뭘 통해서? 법을 통해서 요구하는 거니까 법이 요구하는 거죠. 능동 맞죠? 뭘 요구해? 그러니까 뒤에 명사, that절이 나오고 있는 거죠. 영어 단어, 널리 사용된 영어 단어죠. 어디에서? 프랑스에서 널리 사용된 영어 단어가 새롭게 만들어진 프랑스 equivalence, 동의어죠. 그치? 어, 대응하는 동등한 언어로 대체되어야만 한다. should be라고 써야겠죠. should 생략 가능하고 왜? 요구 동사니까. 그러니까 법이라는 것은 강제성을 띠고 있는 거잖아. 당위성을 띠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이 요구하는 거예요. 뭔가의 강제성, 뭔가의 당위성을. 그래서 should가 생략되면서 동사원형 be라고 써야겠죠.
칠 번. 뭐 replace 얘는 A with B 또는 by를 써도 상관없죠. A를 B로 바꾸는 거죠. A를 B로 대체시키다가 수동구문으로 바뀐 겁니다.
바이오도 뜻은 똑같.
어, 똑같아. 팔 번. 이해하는 것은 주어죠. 뭘 이해해? 명사 자리에 how가 붙었으니까 의문문이죠. 간접 의문문의 형태겠지. 명사 자리니까. 어떻게? 어떻게? 자, 보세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명사 자리에 의문사 how가 그 문장에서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걔를 끌고 나와서 먼저 쓰고 주어 동사 쓰는데 이 문장은 그게 없잖아. 그러니까 주어 동사 쓴 거예요. 난쟁이 저기 은하계 말이 안 되죠? 왜성이라는 얘기예요. 알 필요 없어. 왜성. 왜성과 dark 어두운 물질이 어떻게 은하계를 왜곡시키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얘가 동사인데 오형식 동사죠. to가 생략되면서 동사 원형 쓰는 거죠. 뭘 도와? Astronomer들이 이해하는 것을 돕습니다. 뭘 이해하는 것을 도와? 동사가 아닌 자리에서 목적격 보어가 동사의 역할을 또 하는 거죠. 어떻게 그런 구조가 일어나는지 우주에서. 그지? 음. 자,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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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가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병치 구조를 묻겠죠? Perhaps 가로 열고 닫으면 ing가 앞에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어. 그러면 대답하는 건데 뭘 대답해? Astronomer 천문학자들이 이해하는 것을 돕고 천문학자들이 대답하는 것을 도와주는 거죠. 이렇게 병치가 되는 거지. answered라고 써야겠죠.
자, 여기서 주의할 게 있습니다. 여기서 자, 잘 봐. to 부정사가 병치를 이룰 때에는 to 부정사를 써도 되고 동사 원형을 써도 괜찮아요. 그런데 앞에 to가 생략된 부정사가 병치를 이룰 때는 to 부정사를 쓰면 안 됩니다. 절대로 to를 못 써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answered가 아니지. 미안해. 동사 원형 써야지. 어. 여기에 to를 쓰면 돼, 안 돼? 여기 to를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앞에도 to를 안 썼기 때문에. 이해가죠? 이런, 이거랑 유사한 게 또 뭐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not only for 명사를 씁니다. 예를 들게 뭐 동명사를 쓰, 씁니다. but 다음에 명사만 쓰면 안 돼요. 반드시 for 써야 됩니다. 이해가죠? Not only but also면 병치 구조를 가져야 되잖아.
아,
여기 for 명사를 썼어. 그런데 여기 동명사만 쓰면 안 돼요. for까지 써줘야 돼. 생략 못합니다. 이런 것도 주의를 해야 돼.
그럼 얘는 같이 못 걸리는 거잖아, 앞에 거에.
앞에 거에 걸린다고 우리는 생각을 하는 거죠. 여기에 예를 들어서 for 다음에 ing를 썼는데 ing만 쓰면 아, 이렇게 걸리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to는 되는데 저건 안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to는 걸릴 수 있는데.
그렇지. to의 병치는 이렇게도 가능하다라는 얘기야. 하지만 다른 것은 안 돼요. 앞에 for 쓰면 여기도 for 써줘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죠? 어. 어, 이런 것들도 여기 to 부정사 쓰면 어 여기 to 생략됐으니까 to 부정사 쓰는 거 맞네 하고 to 부정사 쓰면 안 돼요. 어. 자, 그래서 어, 달의 행성의 기원에 관한 근본적인 의문점에 관해서 답을 내는 거죠. 그치? 음. 됐습니까? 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기. 이렇게 아예 써. To answer 하고 to bite 아예 써놓으세요.
아.